요새 저 윤석열 대통령 그 아세안 가서 필리핀 거쳐갖고 저기 라오스가 있죠.
예, 예.
그 저기 뭐 하러 갔는지 모르겠는데 별로 성과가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시아 플러스 3라고 해가지고 매년 하는 건데요.
예, 아세안은 플러스 3 매년 하긴 하는데 지난 2년 6개월 동안에 여러 가지 정책 실패가 많았습니다.
예, 예,
거의 전 분야에 걸쳐 실패를 했는데 그중에서 가장 좀 창피하고 미미한 성과라고 할 것도 없고 정말 이렇게 무참히 그 국격이 떨어지고 무너졌던 게 외교 분야였거든요. 뭐 더 말할 나위도 없이 저 부산 엑스포만 생각을 해도 예, 요번에 그 삼극 비밀 문서 뭐 국회에서 이 국감에서 나왔지만 뭐 알지도 못하면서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 않았습니까?
예.
근데 그 저번에 그 한덕수 총리가 국회에서 그분이라고 감히 직함과 이름도 못 붙이고 그분이라고 그 거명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김태효 차장입니다.
음, 예.
지금까지 4명이나 그 국가안보실장이 교체됐음에도 불구하고 김태효 차장은 건재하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가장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상 뭐 거의 그 대통령에 준하는 권력을 외교에서는 갖고 외교 대통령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된 겁니까?
그러게요. 뭐 거의 제2인자라고도 하니까요.
네.
근데 뭐 과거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보니까 우선 대통령과의 그 친분 관계나 이것이 보통이 아니고 아주 가까워요.
네.
지금 살고 있는 그 관저를 뺀 사저가 지금 같은 아파트, 이게 아크로비스트입니까?
아, 예. 네.
아크로비스트라고 유명한 고급 아파트가 있더라고요.
아, 예.
서초동에 그 예전에
예. 저는 그런데 안 살아서 모릅니다. <laughs> 예, 아이고, 예, 아이고.
유명한 그 삼풍백화점 무너진 게 있어요. 그 백화점 자리에 지은 아파트예요.
아, 네.
29층까지 올라가는 굉장히 비싼 아파트인데 거기 대통령하고 이 김태효 씨 가족이 그게 같은 아파트에 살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일설에 의하면 이건 확인된 건 아닌데 뭐 굉장히 가깝게 지내고 술 친구이기도 하고 또 보니까 그 부모, 그러니까 김태효 씨 부친이죠 보니까 아버지가 보니까 윤 대통령의 그 검찰 20년 선배더라고요 보니까.
네. 네.
그러니까 이분이 김경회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뭐 보니까 검찰 생활을 오래 했고 대검 중수부장까지도 했고 그 시절에 윤석열 당시 검사의 20년 선배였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 선후배 사이에다가 그 아들도 같은 아파트에 살고 뭐 이런 아주 가까운 인연이 있더라고요.
음.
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중요한 게 이 사람의 그 윤 대통령의 그 외교 안보 정책인데 안보 정책에서 저는 이제까지 지난 한 2년여 그 경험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식의 어떤 안보 외교 정책을 안출해냈다기보다는 그걸 말하자면 고안해내고 정식화한 사람은 바로 김태효 제1차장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, 그 부분에서, 바로 그 부분에서 특히 엄청난 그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, 그 부분은 거의 이제까지 말씀하신 대로 그 안보실장이 네 사람째 바뀌었는데도 그 사람들이 실제 주인이 아니라 안보실에 실제 주인은 김태효 제1차장이라고
음. 그런 거죠. 예예.
하는 말을 들을 정도로 이분 연출이고, 대통령 계획 뭐 외국 원수들과 같이 할 때 배석할 때도 항상 빠지지 않고 브리핑도 그거 하고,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예.
네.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럼 그전부터, 그러니까 대통령 되기 전부터, 아 뭐 이명박 때도 그렇지만 대통령 되기 전부터 인제 술친구로서 가까웠다는 얘기 아닙니까?
그렇죠. 맞습니다. 그렇죠. 그렇고 그 아버지 때부터 이제 인연이 있으니까요.
네. 네.
그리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보니까 여기 안보위원 인수위원이더라고요, 이미.
아 예.
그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때 초창기부터 이미 그 뭡니까, 외교안보 그 브레인으로서 대외정책 비서관이니 기획관이니 해서 오랫동안 그걸 했고, 그때 지소미아라고 한일 그 군사정보 보호협정 그거 일시 밀실 타협을 했다가 일종의 뭐 들통이 드러났다고 했나요?
네네. 그때도 문제가 많았죠. 예, 지소미아. 군사정보협정, 예. 음.
그 때문에 2012년 물러났죠.
네. 실형 받았지 않습니까?
그거 실형받은 거는 그 뒤에 이제 군사정보 기밀 유출로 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 양반이 보니까 더 그 뿌리를 어느 그 전문 연구자로부터 제가 또 들은 게 있는데, 이분이 서강대 정외과를 나왔어요.
네. 나중에 네. 유출로, 예. 네.
정외과 당시 교수가 누구냐면 이상우 교수인데, 이상우 교수 옛날에 그 한국일보 기자도 잠시 했고, 그 다음에 그렇죠.
아, 이상우 교수님. 예예. 아, 이상우 교수님이 그러셨어요? 한국도. 예.
조선일보도 한 편집기사 3년 정도 했어요.
아 네.
근데 이 양반이 그 서강대 거의 그 정외과 교수를 한 27년인가 8년인가 하면서 하와이 대학 유학했는데요.
음.
아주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주의 그 국제 정치학 쪽에 어떻게 보면 지독한 반공주의자예요.
반공주의자죠?
그렇죠.
네.
반공주의자인데 그 김태효 차장이 바로 그대로 직계로 물려받은, 그리고 일설에는 그 이상우 사단이라고 할 정도의 그와 같은 사람들, 훈련받은 그런 사람들이 집단이 있다고 해요.
그럼요. 직계로 그걸 이어받아 본, 예예. 아 그렇습니까? 네. 아 네.
예.
음.
그러니까 최근에 막 등장한 뉴라이트 집단들하고 아주 굉장히 친연성도 있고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예.
네. 아유 참. 아 네. 참 이건 어떻게 또 더 이해를 해야 될지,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백지 같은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안보 그 저기 거기 있다가 그냥 그림을 그려 놓죠.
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.
그거 어떻게 보면 언뜻 비교하자면은 전두환 정권 당시에 김재익 그 경제수석 같은데, 김재익 수석은 실력이 대단한 분이었죠.
예.
네네. 김재익 수석은 경제학자로서, 예.
말씀하시니까 그 김경애라고 그 김태효 차장의 부친이 바로 50대 1980년대에 아주 맹활약을 하셨어요.
네. 네.
그때 서울지검 보니까 공안부장도 했고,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박종철 사건이라든가 그다음에 권인숙 그 거처서 성고문 사건 그거 다 담당을 했더라고요.
아, 예. 아이고, 네. 예, 성고문 사건, 예. 담당을 할 정도로, 예, 예.
예, 예. 물론 이 사람이 뭐 그걸 아주 뭐 어떻게 판결했는지 그것까지는 우리가 따져보지는 않았지만, 평파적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듣지는 않았지만, 들어보지 못했습니다만, 일단 그 50, 그 당시 전두환 체제 시대에 아주 대표적인 공안부장 검사로서 또 그런 분위기가 느껴져요, 보면은.
네. 음.
그러니까 공안부장이라고 하는 게 가장 그 우리 그 반공 정권의 가장 그 뭡니까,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그 검사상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말하자면 반공법이라든가 국가보안법이라든가 이 사상이나 특히 북한과 관련된 이념적 문제를 담당하는 게 공안부장이거든요.
네. 네.
그 예를 들면 옛날에 그 긴급조치 구호나 뭐 아니면 시국 사건으로 잡혀 들어가면은 공안 검사들이 다 담당을 했어요.
네, 그렇죠.
바로 그런 말하자면 정권의 그 파수병이기도 하고 경호부대이기도 하고, 근데 이념적인 그 뭐라고 그러나 가드죠, 가드.
음. 네.
그런 역할을 한 게 이제 그분 부친이 그렇거든요.
음.
아마 뭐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지만 그런 분위기를 많이 물려받은 것 같고, 그 이상호 교수가 철저한 반공주의자인 경우가 마찬가지로 어떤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, 보면.
그런 법 불러받았겠죠. 예. 네. 네네.
예.
어쨌든 간에 뭐 그거는 어떻다 하더라도 현재 외교 정책이 어느 정도 실행돼야 되는데 지금 뭐 부산 엑스포도 지금까지 2년 6개월 동안 완전
예. 이제 딱 그런 식으로 실행이 됐죠.
아, 근데 그렇게 실행되기도 했는데 실패를 했죠. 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퍼포먼스가 아웃풋이 나왔어야 돼요.
그런데,
예를 들어서 방향은 어느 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외교 정책에서 뭐를 따온다, 뭐 무슨 한다든지 이렇게 뭐가 있었어야 되는데 없어요, 지금.
그러니까요. 그게 이게 이 외교 라인의 그 기본, 그거는 교수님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흔히 말하는 아주 일본 친화적인, 친일적이고, 무엇보다도 미국의 대외 정책이나 이런 쪽에 완전히 뭐 틈이 없을 정도로 밀착해 있고, 그러니까 미일 동맹의 어떻게 보면 안보 외교 정책의 아주 일종의 행동부대 내지는 같은 그 삼각 다리의 하나로서 적극적으로 거기에 가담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 그렇죠. 네. 네.
근데 이제까지 우리나라 그 외교 안보 상황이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미국, 일본과 반드시 일치하는 것이 아니고, 그러니까 대북 정책이라든가 어떤 북에 대한, 북의 위협에 대한 군사적 대응이나 안보적 대응이라는 면에서는 공통점이 있을지 모르지만, 국익은 여러 가지 뭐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좀 다르잖아요.
안 그렇습니다. 그럼요. 아, 당연하죠.
같지 않잖아요. 예, 그런 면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 도외시하고 미국이나 일본이 바라는 가장 그 바라는 바를 그대로 다 들어준 셈이거든요.
예. 음. 네.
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국익이나 그게 가장 합당한가는 또 전혀 다른 문제인데 그런 관점에서 따져본다면은 교수님 지적하셨듯이 실패, 우리가 보기에는 실패라고 할 수 있고 위험하다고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은 불행하게도 그것이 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예. 위험하죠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뭐 뉴라이트 세력의 어떤 그 입장을 외교 최전선에서 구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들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사실은 그 일본과 우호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거는 좋죠. 일본이 좋다는 건 나쁘지가 않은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일본의 군국주의 세력의 입장과 일치하고 있고 그것을 한국의 외교 정책에 적용하고 있다는 거, 그게 이제 굉장히 문제겠죠. 아니, 잘하면 말 안 하겠어요.
그렇죠.
사고를 쳐놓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.
그러니까
잘하면 뭐라 그러겠습니까? 어쨌거나. 그런데 그렇기도 하지만 어쨌든 일국의 총리가 차관급 차관급 공직자에 대해서 그분이라고 표현할 정도 상태면 돌아가는 상황이 어떨지가 우리가 좀 예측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까지 갔는데요.
그러게요.
아무튼 이 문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